안녕하세요, 아뱅입니다. 서울 1인 방송쇼인 인쇼가 양재동 AT센터에서 진행되는데요. 제가 왜 영상을 찍게 됐냐면 대한민국 사진 그리고 영상 장비의 심장이라 불리우는 유쾌한 생각을 방문하려고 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이 지났는데 조금 더 활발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공부를 하다가 서울 1인 방송쇼인 인쇼가 진행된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마침 유쾌한 생각이 인쇼 안에 부스를 진행한다고 해서 제가 또 유쾌한 생각을 방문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양재동 AT센터로 출발하시죠. 지금 저는 유쾌한 생각 부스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진행하는 1인 방송, 1인 AT센터에서 진행하는 1인 방송 미디어쇼에서 지금 유쾌한 생각 부스가 지금 자리 잡고 있는데요. 짜잔. 와우. 어떤 제품들이 부스에 진열되어 있고 또 소개되고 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지금 저는 1인 방송 인쇼의 유쾌한 생각 부스에 와 있습니다. 와, 여기는 제가 최근에 유쾌한 생각에서 진행했던 인스타 360 세미나를 다녀왔을 때 봤었던 제품인 인스타 360입니다. 이렇게 360도로 이렇게 자유자재로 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고 편집할 수도 있고, 또한 간단한 제품 부착으로 VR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와, 타사 360 카메라에 비해서 정말 정말 간편하고 심플하고 진짜 이거는 하나 사야 돼요. 여러분, 두 개 사세요. 두 개. 와우, 제가 이렇게 방송 딱 보면 여기 화면이 있어요. 여기 화면이 있는데, 카메라가 있는데 제가 지금 방송에 나오고 있어요. 색깔이 진짜 잘 나오고 있어요. 우와, 조명 세트 장난 아니고요. 마이크도 설치되어 있고요. 와우. 안녕하세요, 아뱅입니다. 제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유쾌한 생각은 대한민국의 사진, 영상 장비의 심장이라고 불릴 수 있는 곳이죠. 정말 제가 영상 촬영 관련된 이런 장비나 이런 정보를 정말 많이 얻은 곳인데요. 유쾌한 생각 부스도 방문하셔서 다양한 제품 체험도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벤트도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케이.